복잡한 거는 좀 어렵잖아요. 좀 복잡한 거는 좀 어려우니까. 일단 mantis claw 자세에서, 일단 mantis claw 자세를 만들어 가지고 보통은 약간 이런 거 있죠. 약간 이런 이었나? 나이스. 봤죠? 응? 약간 이런, 그러니까 얘는 약간 요게 일단은 초보한테 좀 통해. 응? 완전 극초보한테는 약간 요게 좀 통하는 편이거든. 이래가지고 <laughs> 이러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이러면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, 까비. 아, 까비.
Victory goes to the last one stand.
<laughs>
Battle 3. Fight!
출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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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Nice! Nice, nice. 패기의 Voldo. 어? 패기의 Voldo. 이 빠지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.
Victory goes to the last one standing.
이거. 굴, 기어가다가 빠진다, 이거. 간다! 간다! <laughs> 자, 어? 아하! 야, 첫판, Voldo, 어? Voldo. 이것이 볼도다.
The battle is over.
어? 이것이 볼도다. 어?
Show respect for the fallen who fought so bravely.
야, <laughs> 아, 저봐야겠는데? 어? 아, Voldo 600, 700점 넘어왔네. 저도 해보니까, 막는 사람들은 그냥 막아내더라고요.
Let your Battle 1.
막아내더라니까. 아.
아, 이봐, 약하거든. 얘가, 공격력 자체가 쟤들이 막아내면 되게 약해. 생각보다. 아, 나이스. 아. <laughs> 그래도 이겼다.
Battle 3.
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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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oldo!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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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요거, 어제 제가 연구한 겁니다. 이게 구데기 동작. 구데기 동작. 요거는, 님들 좀 알아주셔야 돼. 제가. 소울 차지에서, 소울 차지에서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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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아, 졌다. <laughs>
Final battle. Fight!
아. 야, 이게 되는데, 네. 소울 차지. 아, 구데기 자세 들어가야 되는데, 구데기 자세가 들어가야 돼, 이기는데. 아, 끝나나? 아, 나이스! 나이스! 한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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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끝나지 않았다. 끝나지 않았다. 아, 개요. 야. <laughs>
The goddess of victory smiles upon the strong spirit.
아, 그래요. <laughs> 3시간, 말로 3시간 후에 올라온 내용입니까? 아, 야, 근데, 잘 이기네. 하여튼 먼저 다들 하시겠지만, 제가 해보니까, 그 자세가 좋더라고요.